아, 아, 옮겨.
왔다, 왔다. 가자, 가자.
어, <laughs> 미안해.
아, Unoo님, 나, 나야, 나.
주모님을 실어 갈 뻔.
됐어, 이거 빨리 가자.
아!
미안해요, 주모.
가까이 가지 말걸.
아!
안 돼!
<laughs> 주모님 화면에서 너무 웃긴다. <laughs>
안 돼.
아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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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와, 와.
아이고.
왜, 왜, 왜 혼자
아, 왜 얼굴 터졌어?
부모님이,
아이고.
지금, 아, 아니다.
아!
<laughs>
아,
오, 때려잡아, 때려잡아.
오, 잡았어.
야, 마, 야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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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악어, 같이 가자.
아유, 이거 뭐, 타지도 못하고 죽네, 자꾸.
오, 오, 악어 끌어올려줘서 덕분에 같이 살았어.
<laughs> 죽었어요.
<laughs>
오, 아! 안 돼!
난리
아유, 못 듣네.
안 돼.
너무
아, 나도 거기 아니요.
안녕하세요.
아, 맞아 죽겠어. 나만 남았어. 이게 뭐야.
아, Unoo님!
미안해요. 데리고 와. 데리고.
어, 누구 날아갔어.
아, 여기 몇 명이야?
날라갔다.
못 먹었어.
<laughs> Unoo님을 방패 삼아.
그러니까. 같이 전기 먹었어.
난리 난리.
어, 뭐야, 방금.
살아있어. 그랬다.
어, 이 녀석 잡아. 아, 안 돼, Unoo님 잡았어.
<laughs>
Unoo님.
안 돼. 개빡는데, 이거. 나 잘못 끌고 왔어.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
왜요?
목이 꼈어. 제 화면 보여요? 아. 어, 아, 아, 아이고.
아, 아, 왜 그런 짓을?
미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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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빨리 이모티콘 쓰는 거 봐.
그래갖고, 미안해가지고,
꼈는데, 우리.
미안해서 잡고 있었다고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, 오겠다, 오겠다.
어, 됐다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이거. <laughs> 짜증나.
미안해. 안 날아갔어.
미쳤다, 미쳤다. 어떻게 살았어?
어떻게 안 날아간 거야? 숨어 조심해요.
알겠어.
언니 고개 숙이고 있는데 뭐야?
나 어디, 뭐야, 이거 뭔데?
어떻게 지운 거야?
다리 사이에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이거 무거워.
아, 귀여워. 아,
<laughs> 귀엽잖아.
괜찮아요. 따뜻해졌어.
아, 이거, 이거.
어,
이게 뭐야?
<laughs> 너무하네.
다 찢어져.
아, 얘도 하트 날릴 거였어? 아, 은우님인 줄 알았는데.
제가 먼저 날렸어요.
발도 쓰고 누가 짜부린 게 이제 이용할게요.
어머!
어머나 세상에. 아!
둘 다 떨어졌는데요. 써.
나 떨어졌어. 저 찌짐, 찌짐이 하는 놈 죽여버리겠어.
저 토끼 떨어진다. 나 이거 살 수 있나? 초록색이 남아있는데? 아, 꼈어.
어, 안 돼.
아, 아. 아, 무거워.
아, 아, 귀여워.